오늘 아침 핸드폰을 들었을 때 누구의 메시지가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셨습니까? 그 사람과의 대화를 생각하면 마음이 편안해지십니까? 아니면 무언가 무겁고 답답한 느낌이 드십니까? 우리는 하루에도 수십 명의 사람들과 연결되어 살아갑니다. 가족, 친구, 직장 동료, 이웃, 때로는 우연히 만난 사람들까지. 그런데 이 모든 인연이 과연 우리에게 이로운 것일까요? 어떤 만남은 우리를 성장시키고 기쁨을 주지만 어떤 만남은 우리의 에너지를 빼앗고 마음을 어지럽힙니다. 마치 그물에 불필요한 것들이 걸려 있으면 물고기를 잡을 수 없듯이 우리 마음의 그물에도 불필요한 인연들이 걸려 있으면 진정한 평화를 얻을 수 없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을 살아가는 우리는 그 어느 때보다 많은 사람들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에스엔에스를 통해, 메신저를 통해 수많은 관계의 그물망 속에서 우리는 때로 숨이 막힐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누군가의 부탁을 거절하지 못해 괴로워하고 필요 없는 모임에 참석해 시간을 낭비하고 나를 존중하지 않는 사람에게 계속 에너지를 쏟아붓습니다. 그러다 보면 정작 중요한 사람들, 나를 진심으로 아끼고 함께 성장할 수 있는 사람들과의 시간은 부족해집니다. 법우님들, 이런 경험 있지 않으십니까? 만나고 나면 왠지 모르게 기운이 빠지는 사람, 함께 있으면 불편하고 긴장되는 관계, 주는 것은 많은데 돌아오는 것은 없는 인연. 이런 관계들이 우리 삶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면 이제는 우리의 마음 그물을 점검해야 할 때입니다. 오늘 이 시간 부처님께서 가르쳐 주신 지혜를 통해 네 가지 중요한 가르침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어떤 인연이 우리에게 해로운지 알아보고 그런 인연을 어떻게 정리해야 하는지, 그리고 진정으로 소중한 인연을 어떻게 키워나가야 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가르침은 여러분의 삶을 더 가볍고 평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마음을 편안히 하시고 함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로 에너지를 빼앗는 인연을 알아차리는 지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증일아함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악한 벗과 함께하는 것은 마치 독이 든 음식을 먹는 것과 같다. 처음에는 달콤하게 느껴지지만 결국 우리 몸과 마음을 병들게 한다. 이 가르침은 단순히 나쁜 사람을 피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겉으로는 친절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우리의 에너지를 소진시키는 관계를 경계하라는 뜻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대사회에서 이런 인연은 매우 교묘한 형태로 나타납니다. 항상 자기 이야기만 하고 여러분의 말은 듣지 않는 사람, 만날 때마다 불평과 부정적인 이야기로 가득한 사람, 도움을 요청할 때만 연락하고 평소에는 관심이 없는 사람, 여러분의 성공을 진심으로 기뻐하지 못하고 은근히 질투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관계를 계속 유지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여러분은 점점 지쳐갑니다. 만나기 전부터 피곤함을 느끼고 만나고 나면 마음이 무겁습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이런 관계를 끊지 못합니다. 오랜 인연이라는 이유로 미안한 마음에 혹은 혼자가 될까봐 두려워서 계속 붙잡고 있습니다. 조주선사의 어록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한 제자가 물었습니다. 스님, 번뇌가 저를 괴롭힙니다. 어떻게 해야 합니까? 조주선사께서 대답하셨습니다. 누가 너를 붙잡고 있느냐? 이 말씀의 깊은 뜻을 아시겠습니까? 우리를 괴롭히는 것은 그 사람이 아니라 그 사람을 놓지 못하는 우리 자신의 집착입니다. 에너지를 빼앗는 인연을 알아차리는 구체적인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한 달 동안 여러분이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기록해 보십시오. 만난 후에 기분이 어땠는지, 에너지가 충전되었는지 소진되었는지 솔직하게 적어보는 것입니다. 한 달 후에 그 기록을 보면 명확한 패턴이 보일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과의 만남 후에는 항상 피곤하고 어떤 사람들과의 만남 후에는 활력이 생깁니다. 이것이 바로 여러분의 마음 그물을 점검하는 첫 번째 단계입니다. 또 하나의 방법은 호흡 관찰입니다. 어떤 사람을 생각할 때 혹은 그 사람의 연락을 받았을 때 여러분의 호흡을 관찰해 보십시오. 호흡이 얕아지고 가슴이 답답해진다면 그것은 여러분의 몸이 보내는 신호입니다. 그 관계가 여러분에게 스트레스를 주고 있다는 명확한 증거입니다. 반대로 어떤 사람을 생각할 때 호흡이 깊어지고 마음이 편안해진다면 그 사람은 여러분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는 소중한 인연입니다. 법우님들께서는 지금 당장 해보실 수 있습니다. 눈을 감고 여러분의 인간관계를 하나씩 떠올려 보십시오. 각 사람을 생각할 때마다 여러분의 몸과 마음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느껴보십시오. 이것이 바로 위파사나 통찰의 시작입니다. 두 번째로 해로운 인연을 놓아주는 용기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금강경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모든 것에 집착하지 말라. 집착이 없으면 자유로워진다.
이 가르침을 인연에 적용하면 매우 강력한 의미를 갖습니다. 우리는 종종 관계에 집착합니다. 이미 끝난 관계, 나에게 해로운 관계조차도 놓지 못합니다. 왜 그럴까요? 혼자가 되는 것에 대한 두려움, 나쁜 사람으로 보일까봐 하는 걱정, 오랜 시간을 함께한 것에 대한 미련 때문입니다. 부처님 당시에 이런 일화가 있습니다. 한 부유한 상인이 부처님을 찾아와 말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사업 동료 때문에 괴롭습니다. 그는 저를 이용만 하고 존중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오랫동안 함께 일했기에 관계를 끊을 수가 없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배가 물 위에 떠 있으려면 물이 필요하다. 하지만 배 안으로 물이 들어오면 배는 가라앉는다. 세상과 함께 살되 세상이 그대 안으로 들어와 그대를 침몰시키게 해서는 안 된다. 이 말씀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우리는 사람들과 관계를 맺고 살아가야 합니다. 하지만 그 관계가 우리를 침몰시킨다면 그것은 더 이상 관계가 아니라 집착이고 고통입니다. 해로운 인연을 놓아주는 것은 냉정함이 아니라 자비입니다. 나 자신에 대한 자비, 그리고 상대방에 대한 자비입니다. 건강하지 못한 관계를 계속 유지하는 것은 나도 불행하고 상대방도 불행하게 만듭니다. 정직하게 관계를 정리하는 것이 양쪽 모두에게 새로운 시작의 기회를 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갑자기 연락을 끊거나 관계를 단절하는 것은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 점진적이고 지혜로운 방법을 사용해야 합니다. 첫째, 거리를 두십시오. 만나는 빈도를 줄이고 연락에 바로 답하지 않고 시간을 두고 답하십시오. 급하지 않은 부탁은 정중하게 거절하는 연습을 하십시오. 거절할 때는 길게 변명하지 마십시오. 요즘 제가 정리할 일이 많아서요. 지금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둘째, 경계를 명확히 하십시오. 여러분의 시간과 에너지는 소중합니다. 누군가 여러분의 경계를 침범할 때는 부드럽지만 확고하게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미안하지만 그 부분은 제가 도와드리기 어렵습니다. 이런 이야기는 저를 불편하게 합니다. 이렇게 분명하게 표현하는 것이 관계를 더 건강하게 만듭니다. 셋째, 새로운 인연에 집중하십시오. 해로운 인연을 놓아주면서 생기는 빈자리를 긍정적인 인연으로 채워야 합니다.
여러분에게 에너지를 주는 사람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십시오. 명상 모임, 봉사활동, 취미 모임 등에 참여하면서 좋은 인연을 만들어 가십시오. 매일 저녁 잠들기 전에 이렇게 발언해 보십시오. 나는 나에게 해로운 인연을 지혜롭게 놓아주고 나를 성장시키는 인연을 소중히 여기겠습니다. 이 발언을 매일 반복하면 여러분의 마음이 점점 명확해집니다. 세 번째로 진정한 선지식을 알아보는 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화엄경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선지식을 만나는 것은 천년을 수행하는 것보다 낫다. 선지식은 우리를 진리로 인도하는 등불과 같다. 선지식이란 단순히 오래 알고 지낸 친구나 가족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깨달음으로 이끌고 더 나은 사람이 되도록 돕는 영적인 벗을 말합니다. 그렇다면 진정한 선지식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을까요? 먼저, 진정한 선지식은 여러분의 말을 경청합니다. 자기 이야기만 하지 않고 여러분의 고민을 진심으로 들어줍니다. 판단하지 않고 충고를 강요하지 않으며 여러분이 스스로 답을 찾도록 도와줍니다. 둘째, 진정한 선지식은 여러분의 성장을 진심으로 기뻐합니다. 질투하지 않고 여러분이 성공했을 때 자기 일처럼 기뻐합니다. 여러분이 어려움에 처했을 때 함께 슬퍼하고 도와주려 합니다. 셋째, 진정한 선지식은 솔직합니다. 여러분이 잘못된 길을 갈 때 용기 있게 말해줍니다. 듣기 좋은 말만 하지 않고 때로는 따끔한 충고도 합니다. 하지만 그 충고는 사랑에서 나온 것이고 여러분을 위한 것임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임제선사의 어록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한 수행자가 임제선사에게 물었습니다. 스님, 제가 어떻게 하면 좋은 스승을 만날 수 있겠습니까? 임제선사가 답했습니다. 좋은 스승을 찾기 전에 먼저 좋은 제자가 되어라. 준비된 그릇에만 물이 담긴다. 이 말씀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우리가 진정한 선지식을 만나려면 먼저 우리 자신이 선지식을 알아볼 수 있는 눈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장하고 정화되면 자연스럽게 좋은 인연이 다가옵니다. 반대로 우리가 부정적이고 집착으로 가득하면 같은 에너지를 가진 사람들이 모여듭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선지식을 알아볼 수 있는 눈을 기를 수 있을까요? 첫째, 여러분 자신이 먼저 좋은 벗이 되십시오. 다른 사람의 말을 경청하고 진심으로 기뻐하고 솔직하게 대하십시오. 여러분이 주는 에너지가 바로 여러분이 받게 될 에너지입니다. 둘째, 명상과 수행을 통해 마음을 맑게 하십시오. 마음이 맑아지면 사람을 보는 눈도 맑아집니다. 겉모습에 속지 않고 그 사람의 진정한 본성을 볼 수 있게 됩니다. 매일 아침 십 분이라도 좋습니다. 고요히 앉아 호흡을 관찰하고 마음의 평화를 느껴보십시오. 셋째, 여러분의 직관을 믿으십시오. 어떤 사람을 처음 만났을 때 느껴지는 그 첫 느낌, 그것은 종종 정확합니다. 그 사람과 함께 있을 때 마음이 편안하고 영혼이 성장하는 느낌이 든다면 그것은 좋은 신호입니다. 반대로 아무리 겉으로는 좋아 보여도 뭔가 불편하고 부자연스럽다면 그 느낌을 무시하지 마십시오. 실제로 한 보살님의 경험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분은 사십 년 동안 친구라고 생각했던 사람이 사실은 자신을 이용하고 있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 친구는 항상 도움이 필요할 때만 연락했고 보살님의 어려움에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용기를 내어 그 관계를 정리한 후 처음에는 외로웠지만 점점 마음이 가벼워졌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친구들을 만나게 되었는데 그들은 진정으로 그분을 이해하고 존중해 주었습니다. 그분은 말씀하셨습니다. 왜 진작 이렇게 하지 못했을까? 사십 년을 낭비했구나. 하지만 지금이라도 깨달아서 다행이다. 네 번째로 자신과의 관계가 모든 관계의 근본이라는 가르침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법구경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자신이야말로 자신의 주인이다. 자신을 잘 다스리는 자는 얻기 어려운 의지처를 얻는다. 우리는 종종 다른 사람에게서 행복을 찾으려 합니다. 누군가 나를 사랑해주면, 누군가 나를 인정해주면, 그러면 행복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부처님의 가르침은 정반대입니다. 먼저 자신과 좋은 관계를 맺어야 다른 사람과도 좋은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하루에 얼마나 많은 시간을 자신과 함께 보내십니까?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보고 자신의 감정을 이해하고 자신을 돌보는 시간을 얼마나 가지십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에게 가혹합니다. 실수하면 자책하고 부족하면 비난하고 성공해도 만족하지 못합니다.
이렇게 자신을 대하면서 어떻게 다른 사람을 제대로 대할 수 있겠습니까? 육조 혜능대사의 법보당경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한 제자가 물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마음의 평화를 얻을 수 있습니까? 혜능대사가 답하셨습니다. 밖에서 찾지 말고 안에서 찾아라. 내 마음이 평화로우면 온 세상이 평화롭다. 내 마음이 어지러우면 온 세상이 어지럽다. 이 가르침을 인간관계에 적용하면 이렇게 됩니다. 내가 나 자신과 평화롭게 지내면 다른 사람과도 평화롭게 지낼 수 있습니다. 내가 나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면 나를 사랑하고 존중하는 사람들이 다가옵니다. 반대로 내가 나 자신을 학대하고 무시하면 나를 학대하고 무시하는 사람들이 모여듭니다. 그렇다면 자신과 좋은 관계를 맺는 구체적인 방법은 무엇일까요? 첫째, 매일 자기 자신과 대화하는 시간을 가지십시오. 아침에 일어나서 거울을 보며 자신에게 인사하십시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당신은 소중한 존재입니다. 이렇게 자신에게 다정한 말을 건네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어색하겠지만 계속하다 보면 자연스러워집니다. 둘째, 자신의 감정을 존중하십시오. 화가 나면 화났다고 인정하고 슬프면 슬프다고 인정하십시오. 감정을 억압하거나 부정하지 마십시오. 모든 감정은 우리에게 무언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 메시지를 들어주십시오. 셋째, 자신을 돌보는 시간을 가지십시오. 좋아하는 음식을 먹고, 좋아하는 음악을 듣고, 좋아하는 활동을 하십시오. 자신에게 투자하는 것은 이기적인 것이 아닙니다. 자신이 건강해야 다른 사람도 도울 수 있습니다. 비행기 안전 수칙을 생각해 보십시오. 산소 마스크가 내려오면 자신이 먼저 착용한 후에 다른 사람을 도우라고 합니다. 자신이 숨을 쉴 수 없으면 다른 사람을 도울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넷째, 매일 명상이나 염불로 마음을 정화하십시오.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하고 염불하면서 마음을 고요하게 만드십시오. 혹은 조용히 앉아서 들숨 날숨을 관찰하십시오. 이렇게 매일 자신의 내면과 만나는 시간을 가지면 점점 자신을 깊이 이해하게 됩니다. 자신을 이해하면 자신을 사랑할 수 있고, 자신을 사랑하면 다른 사람도 사랑할 수 있습니다.
한 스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신의 마음에 평화가 없으면서 세상의 평화를 바라는 것은 등불도 없이 어둠을 밝히려는 것과 같다. 법우님들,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자신과의 관계를 회복하십시오. 자신에게 친절하고 자비로워지십시오. 그러면 자연스럽게 좋은 인연들이 모여들 것입니다. 보살님들, 오늘 이 시간 함께 나눈 네 가지 가르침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에너지를 빼앗는 인연을 알아차리는 지혜를 기르십시오. 만난 후 기분을 기록하고 호흡을 관찰하면서 어떤 관계가 나에게 해로운지 명확히 보십시오. 둘째, 해로운 인연을 놓아주는 용기를 가지십시오. 거리를 두고 경계를 명확히 하고 새로운 인연에 집중하십시오. 셋째, 진정한 선지식을 알아보는 눈을 기르십시오. 먼저 자신이 좋은 벗이 되고 명상으로 마음을 맑게 하고 직관을 믿으십시오. 넷째, 자신과의 관계가 모든 관계의 근본임을 기억하십시오. 자신에게 친절하고 감정을 존중하고 자신을 돌보는 시간을 가지십시오. 이 네 가지 가르침을 실천하시면 여러분의 마음 그물은 점점 맑아질 것입니다. 불필요한 것들은 걸러지고 진정으로 소중한 것들만 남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맑은 그물로 여러분은 진정한 평화와 행복을 건져 올릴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께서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이야기가 다른 법우님들에게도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나눈 공덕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 그리고 모든 중생에게 회향되기를 발원합니다. 모든 중생이 괴로움에서 벗어나고 진정한 평화와 행복을 누리기를 기원합니다. 부처님의 자비와 지혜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